나은 말씀 하나 왔어. 에, 여기 나오다요. SDP good to go, sir. 상대한테 깜정이니까요. 나은 말씀 하나 왔어. 나은 자, 자신 있는 사람들은 제꺼 보고 오, 저렇게 u 면 되는거다 약간 당하는 사람들 일정에서는 본 h 이될 수도 있단 말이 h n o 실력에 따라서, SCV. Good to go, sir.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SCP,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SCP, good to go, sir.

나가고, <끼리> 갇힌 거야 갇혔죠? 갇혔습니다이 친구. 고가 나갔어? 기회가있었가데 <끼리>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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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때아에아아

브리어 오브어 오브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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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리어 수도. 오늘 All right, bring it on. Job finished. e t s see, let's go, sir. Job finished. You're on. Getter, I'm on. Got you, got you. Getter, 뚜이아자 약간 겉에 있는 조금만 잡아주고요 이 러커 냄새가 좀 많이 나긴 합니다 냄새가 <laughs> 어떻게 알아챘어? <laughs> 얘네 패기 같은데 맞죠? 내 본질은 보이는 것 같아. 퍼실리티 봤나 봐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죠. 이게 본질을 볼 수가 없는데. <laughs> 이런 가치죠. 멍청한 판단. 드론을. 드론이 진짜 욕하고 있겠다. 이 정도면. 이런 조치도 안 통합니다. <laughs> 안돼 안 돼. 가스를 좀 계속 봤으면 배터리 좀여유있었어면 보세요 깜깜하잖아 뭘 보고 하벌츠 버글러 고개이기알수가 없거든요 절대. 지금 기탱이라 그러니까 여기 오버로드 보낸 것도 그냥 일단은 용기한 거예요. 그냥 다시이니까 이렇게 가 하게 올리면 뭐하나 라고 남는 분 지금 사과 <laughs> 여기서 이제 핵을 쏘거나 배틀 을 가거나 둘중 하나 할수 있거든. 자체가 좀 여유가 있죠. 한개뽑기아좀 아쉽네. 배틀로 리페어 할랬는데. <laughs>